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케냐의 경이로운 신사, 후시미 이나리 신사의 오렌지색 토리 문들이 늘어선 길을 걷다 보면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황홀한 풍경 속에서 일본의 전통이 살아 숨쉬고 사진을 찍고 싶어지는 순간이 가득합니다. 교토의 아름다운 정원에 자리 잡은 전통적인 절이 우아함은 그 자체로 아름다움을 자아냅니다. 일본의 독특한 건축 양식과 자연이 어우러진 이곳은 고요한 시간을 제공하며 마음의 평화를 찾기에 완벽한 장소입니다. 숲속에 감춰진 또 다른 토리이 문을 찾아보세요. 이곳은 사람들로부터 떨어져 숨겨진 듯한 신비로운 장소로 평소의 일상을 벗어나 상상의 세계로 초대합니다. 이 일련의 경험을 통해 교토의 매력을 느껴보세요. 교토 아라시야마에 위치한 가덴쇼 리조트는 편안한 숙박과 뛰어난 서비스로 고객들의 만족을 이끌어냅니다. 온천과 맛있는 일본 요리, 그리고 아늑한 분위기를 즐길 수 있어 추천합니다. 가덴쇼, 아라시야마 온센, 교토 교리츠 리조트는 다양한 유형의 고급 객실을 제공합니다. 일본식과 서양식으로 구성된 객실은 충분한 공간과 포근한 침대가 갖춰져 있어 편안한 휴식을 보장합니다. 독특한 디자인의 객실에서 아름다운 전경을 감상하며 잊지 못할 시간을 보내세요. 호텔 전체는 현대적이면서도 전통적인 일본의 멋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고요한 환경 속에서 지친 일상에서 벗어나 자연과 함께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완벽한 장소입니다. 아라시야마의 독특한 매력을 느끼며 소중한 순간을 함께하세요. 고급스러운 스파, 마사지 서비스, 사우나 시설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준비되어 있어 당신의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바에서는 다양한 음료를 즐길 수 있으며 친구들과의 사교 모임이나 혼자만의 여유로운 시간을 가지기에 최적의 공간입니다. 리조트 내에 위치한 레스토랑에서는 신선한 재료로 만든 전통 일본 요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 또한 아침 뷔페는 다양한 음식 옵션을 제공하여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별한 다이닝 경험을 통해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교토 우메코지 카덴쇼는 현대적이고 편안한 숙소로 다양한 편의시설과 뛰어난 서비스로 여행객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맛있는 조식과 대욕탕, 친절한 직원이 인상적이며 주변 관광지 접근도 용이합니다. 교토 우메코지 카덴쇼는 2022년에 새롭게 개장한 최신식 호텔로 현대적이고 편안한 객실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유형의 객실이 마련되어 있어 혼자 또는 친구, 가족과 함께하는 여행의 최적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전용 욕실 시설이 구비되어 있어 후식과 휴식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곳은 교토의 아름다운 우메코지 지역에 위치하여 자연과 도시의 조화로운 경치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아라시야마 원숭이 공원과 우메코지 신사 등 근처의 명소들에 쉽게 접근할 수 있어 관광을 즐기기에 최적입니다. 안락한 숙소에서 편안한 휴식을 취하며 교토의 매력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호텔 내에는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편리한 숙박을 제공합니다. 공용 와이파이, 안전금고, 마사지 시설 및 바와 같은 다양한 부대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여행의 피로를 풀고 필요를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바에서는 친구들과 함께 다양한 음료를 즐기며 추억을 쌓을 수 있는 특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교토 우메코지 카덴쇼에서는 맛있는 아침 식사 뷔페와 함께 다양한 요리를 제공하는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전망을 감상하며 식사를 즐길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매일 청소 서비스가 제공되어 항상 깨끗한 식사 환경을 유지하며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리엔탈 호텔 교토 로쿠조는 고급스러운 분위기 속에 편안한 휴식을 제공하며 친절한 서비스와 맛있는 일본식 조식이 매력적인 곳입니다. 다양한 편의시설과 접근성 좋은 위치로 교토 여행에 최적입니다. 오리엔탈 호텔 교토 로쿠조는 총 166개의 객실을 보유하고 있으며 다양한 객실 유형을 제공합니다. 4인용, 5인용 연결 객실과 함께 가족 단위 여행객들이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각 객실은 세련된 디자인과 최신 시설로 꾸며져 있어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이 호텔은 뛰어난 위치와 훌륭한 교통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교토의 주요 관광 명소와 가까워 여행객들은 손쉽게 다양한 문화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호텔 내에서는 무료 와이파이와 편리한 청소 서비스 등이 제공되어 더욱 편리한 숙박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리엔탈 호텔 교토 로쿠조는 고객의 편의를 위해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공용 라운지, 자판기, 빨래방, 그리고 24시간 운영되는 전용 택시 서비스가 준비되어 있어 여행 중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맛있는 다이닝 경험을 선사하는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국제 요리에서 전통 일본 요리까지 다양한 메뉴를 맛볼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 뷔페는 신선한 재료로 구성되어 있으며 반드시 체크해볼 가치가 있는 메뉴가 가득합니다. 여유로운 카페 공간과 바도 있어 가벼운 간식과 함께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